안녕하세요. 바따 할아버지예요. 여러분들 잘 지내셨지요? 오늘은 옛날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
우와, 바따 할아버지. 너무나 재미있을 것 같아요.
아주 먼 옛날 전우치라는 도사가 살고 있었어요. 그런데 너는 전우치가 아니라 홍길동 아니냐? 수련을 마친 전우치가 바깥으로 세상 구경을 나온 날이었어요.
자, 어디로 갈까? 이야, 풍경 한번 멋진걸! 으차. 경치는 좋은데 뭔가 밋밋한걸? 이 지팡이로 멋지게 변화시켜주겠어. 히야! Up! 숲의 정령이여, 하늘의 기운을 담아 내 이곳에 생명을 불어넣노니.
와, 전우치 아저씨 고마워요. 안녕.
안녕.
<laughs> 그래, 잘 지내고 늘 행복하렴. 이제 또 어디로 가볼까나? <laughs> 구독자님들 동네로 놀러 갈까? 가자! 유후! <laughs> 이야!
이 이야기는 충청남도 논산시 성동면에서 내려오는 전설이에요. 현재에도 성동면에 가면 전우치 은행나무를 볼 수 있답니다.
바따 할아버지, 그런데 왜 이렇게 잘하세요?
사실은 내가 바로 바람을 다스리는 도사 전우치란다. 에헴.
엥?